안녕하세요. 오늘은 60만원대 가성비로 추천할 수 있는 세 종류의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들을 소개하는 시간이라서 게이밍 노트북은 아니니까 고사양 3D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들을 사시면 안됩니다. 그렇다고 전혀 안되는 것은 아니고 롤이나 오버워치2, 피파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세 제품 모두 배그를 하려면 램도 업그레이드 해야 하고 모든 옵션을 최하로 낮춰야 겨우 돌아갈 수준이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첫째, 집에서 데스크탑 대용으로 웹서핑하고 유튜브를 보신다거나 문서작업 또는 블로그 글을 쓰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둘째, 새내기 대학생들 중에서 게임은 잘하지 않고 가성비 있는 과제용 또는 인강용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회사에서 업무용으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보통 회사에서는 국내 브랜드 제품을 렌탈해서 쓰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요. 그렇게 하지 않는 회사도 많을 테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제품 소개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 필요하신 분들만 하시면 되고요. 제품 정보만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면 요약된 제품 정보와 판매 링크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요, DELL Inspiron 15 3525입니다. 이 제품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스펙을 먼저 간략히 살펴보면 CPU는 AMD 라이젠 5625U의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고요. 메모리는 8기가, 저장 용량은 SSD 256기가입니다. 램은 참고로 여유 슬롯이 1개 있어서 추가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15인치 FHD의 밝기 250Nit 그리고 120Hz의 주사율을 보여줍니다. 색재현율은 NTSC 45%로 높지는 않네요. 그리고 무게는 약 1.68kg입니다. CPU는 라이젠 5 5625U인데요. 이 제품의 성능이 어느 정도냐면 인텔의 12세대 i5 1235U 제품보다 약 10%의 성능이 좋습니다. 10%라는 건 사실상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코어 개수는 6코어의 12thread 제품입니다. 코어 개수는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적어도 괜찮냐고 하면 또 그것도 아니죠. 코어는 쉽게 생각하면 작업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이 주어졌는데 한 명이 처리할 것인가 6명이 처리하는 것이 효율적인가 그것을 따져봐야 하는 것이죠. 보통 문서 작업을 하거나 게임을 할 때는 한 개의 코어가 고효율로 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 때는 싱글 코어의 clock 속도가 높은 제품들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코어가 많을 때 좋은 경우는 동영상 편집 작업을 하는 등 그래픽 쪽 일을 할 때입니다. 왜냐면 반복되는 일에 많은 사람이 있으면 유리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앞서 비교했던 인텔 i5 1235U 제품은 10코어 12thread 제품인데요. 단순하게만 보면 10코어니까 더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단순하게 비교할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CPU 내장 그래픽인데요. 이 제품의 그래픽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 궁금하시죠? 아무래도 게임으로 비교하는 것이 가장 이해를 하기 쉬우니 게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롤은 워낙 고사양이 필요 없어서 문제가 없이 가동 가능합니다. 오버워치2는 옵션을 낮추면 가능은 합니다. 배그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고려하자면 램이 기본 8기가로 장착이 되어서 출고가 되는데요. 16기가로 늘리면 게임을 할 때도 좀 더 쾌적한 환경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제품 자체가 게임용 노트북은 아니니까 성능 부분에서 참고만 해주세요. 다음은 디스플레이를 알아볼 건데요. 15인치 FHD의 해상도를 지녔고요. 주사율이 120Hz라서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줍니다. 주사율은 초당 얼마나 많은 장면을 보여줄 수 있느냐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당연히 초당 많은 장면이 출력되는 디스플레이가 화면이 더 부드럽고 좋겠죠? 그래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높은 주사율의 모니터를 선호합니다. 이 제품이 120Hz라서 웹서핑을 하시더라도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스플레이 밝기가 250니트로 다소 아쉽습니다. 그렇다고 250니트 밝기면 쓰지 못할 정도는 절대 아니죠. 보통 노트북은 실내에서 주로 사용하는데 250니트면 햇빛을 다이렉트로 받는 환경이 아닐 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조사에서 그것도 모르고 노트북 밝기를 낮게 만들지는 않겠죠? 이 제품은 성능을 타협하다 보니 밝기를 포기하고 다른 쪽의 성능을 끌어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밝기가 너무 밝은 노트북들은 밝기를 조절해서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그 조절 폭이 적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게는 1.68kg으로 가볍지는 않네요. 그렇다고 무거운 것도 아니고요. 이 정도 무게면 맥북 프로 14인치와 비슷합니다. 두께는 16.9mm네요. 그리고 윈도우 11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제품이라 바로 사용도 가능하십니다. 포트 구성으로는 HDMI 1.4 1개, USB 3.2 Gen 1 A타입 하나, USB 3.2 Gen 1 C타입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SD카드 리더기 하나, USB 2.0 단자 하나 있고요. 3.5파이 오디오 잭이 있습니다. 그 밖에 장점으로는 델 제품이라 AS가 상대적으로 외국 업체들 중에 좋습니다. 단점을 꼽자면 무광 제품이라 손자국이 잘 남습니다. 그리고 PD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밝기가 낮은 점도 약간의 단점이겠네요. 그래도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점이 가격이죠. 이런 비슷한 성능의 제품을 국내 대기업에서 산다면 몇십만 원은 더 비쌀 겁니다. 그럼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 17인치 제품인데요. 역시 먼저 간략하게 제품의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CPU 인텔 12세대 i5 1235U입니다. 메모리는 8기가이고 추가 슬롯이 있습니다. 저장 공간은 SSD 256이고 2.5인치 추가 슬롯이 있어서 SSD 또는 HDD를 추가 장착 가능합니다. GPU는 인텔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7인치 FHD 화면이고 72%의 NTSC 색재현율, 300니트의 밝기를 보여줍니다. 이 제품은 운영체제 윈도우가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무게는 약 2.04kg이네요. CPU부터 얘기를 하면 첫 번째 제품의 CPU와 비교를 했던 인텔 제품인데요. 인텔 12세대 i5 1235U 제품입니다. 10코어에 12thread 장착되었고요. 전체적인 성능에서는 AMD에서 10% 정도 밀렸지만 싱글코어에서는 이 제품이 15% 정도 우위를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작업에서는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앞서 설명도 드렸지만 싱글코어의 성능은 게임이나 웹서핑 등 단순한 작업일 때 더 유리합니다. 멀티코어의 경우는 영상 편집 등 계산이 많은 상황에서 더 유리하고요. 솔직히 이 정도 차이면 두 제품이 거의 비슷한 성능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슬롯이 2개라 최대 16기가까지 추가 확장이 가능합니다. 저장 공간은 HDD 추가가 가능하다 보니 용량을 키워서 데이터 저장에 유리할 수 있겠네요. 윈도우가 설치된 곳은 NVMe SSD를 사용해서 빠르게 운용하고 사진이나 mp3 등 데이터 저장에는 저렴하고 용량이 큰 HDD 또는 SSD 추가해주면 활용성이 높아지겠죠. 저도 수년 전에 잠깐 쓰던 노트북은 그렇게 구성해서 쓰기도 했었죠. 그래픽은 아이리스 Xe 인텔 내장 그래픽인데요. 사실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 성능도 나쁘지 않습니다. 롤은 충분히 돌아가고 오버치트도 가능하고요. 램을 8기가에서 16기가로 업그레이드 한다면 더 쾌적할 겁니다. 그래도 배그는 어려울 거예요. 게이밍 컴퓨터는 아니니 대략 이 정도 성능이라는 것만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13세대 CPU로 쓰면서 16기가 환경에서는 아이리스 Xe 그래픽이 배그도 옵션을 낮추면 플레이 가능을 하던데 이 제품은 8기가에 12세대라서 배그는 힘들다고 보시는 게 좋죠. 디스플레이는 17인치로 큰 게 장점이 되겠네요. 밝기는 300니트라 첫 번째 제품보다는 좋습니다. 색재현율도 NTSC 72%로 RGB 100% 수준에 근접하니 색표현감도 좋을 겁니다. 무게도 17인치라 조금 더 무거운 2.04kg에 19.9mm 두께를 가졌습니다. 집에서 데스크탑 대용으로 쓰시거나 사무실에서 주로 쓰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겠죠. 앉아서 작업을 많이 하는데 고정된 데스크탑보다는 회의실에도 들고 가야 하고 집에서도 거실, 주방, 안방 등으로 옮겨가면서 쓰실 분들에게는 화면 큰 노트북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17인치면 확실히 문서 작업을 해도 좋고 웹서핑을 해도 작은 화면보다 더 좋습니다. 포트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USB 2.0 A 타입 1개, HDMI 1개, USB 3.2 C타입 1개, 3.5 파이 오디오 잭, USB 3.2 A 타입 1개, SD카드 리더 이렇게 있습니다. C타입 포트로 PD 충전 가능해서 가벼운 충전기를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으로는 17인치 대형 화면이죠. 시원시원한 화면이 작업 시에 화면 작은 노트북과 많이 비교되실 겁니다. 단점으로는 윈도우가 설치되지 않은 제품이라 직접 윈도우를 설치하셔야 하는데요. 일단 윈도우 11을 설치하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설치 후 와이파이가 바로 안 잡히기 때문에 와이파이 드라이버를 다른 컴퓨터에서 다운받아서 USB로 옮겨서 설치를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컴맹이라 잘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도움을 받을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없다면 조금 더 비싸더라도 윈도우가 설치된 버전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제품의 링크를 걸어 놓을 텐데요. 이 제품은 윈도우 포함 버전과 윈도우 미포함 버전 두 개를 걸어 놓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겠네요. 세 번째 제품은 ASUS 비보북 16X입니다. 스펙을 한번 살펴보면요. CPU는 라이젠 5 5600H, 메모리는 8기가, 저장 용량은 256기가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6인치 16:10 사이즈로 FHD보다는 세로로 더 크고요. 300니트의 밝기를 가졌습니다. 색재현율은 45%의 NTSC 성능을 보여주네요. sRGB로 따지면 65% 정도 됩니다. 무게는 약 1.8kg입니다. 윈도우 11은 깔려있으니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CPU부터 얘기를 하면 첫 번째 제품의 라이젠 5 5625U보다는 약 15% 성능이 더 좋은 제품입니다. 대신 발열과 전기 소모 측면에서는 불리한 제품인데요. 5625U는 15W를 소비한다면 5600H는 45W까지 소비를 하기 때문이죠. CPU 모델명 끝에 H가 들어간 제품은 노트북 CPU 중에서도 성능을 우선시하는 모델로 저전력을 강조하는 유제품과는 다르죠. 코어수는 동일해서 6코어 12thread 제품입니다. 메모리는 추가 슬롯이 있어서 추가 가능합니다. SSD의 경우는 슬롯이 한 개라 추가는 안되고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교체를 해주어야 합니다. 포트 구성을 보면요. HDMI 포트 1개, USB 3.2 Gen 1 C타입 1개, USB 3.2 Gen 1 A타입 2개, USB 2.0 포트 1개, 3.5파이 오디오 잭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을 뽑으면 16인치의 큰 화면과 180도로 펼쳐지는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CPU를 5600H 사용해서 나름 좋은 성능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겠네요. 단점으로는 디스플레이 성능이 약간 떨어진다는 점과 SSD를 추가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뽑기에 따라서 어떤 제품들은 고주파가 있는데 고주파는 정상이고 불량이 아니라서 교환은 안된다고 합니다. 이 제품도 엄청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 가격 대비 성능 측면에서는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가성비 노트북 세 종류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가격도 저렴하면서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지 않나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그냥 이 세 제품 중에서 하나 사서 써보세요. 현 시점에 이 정도 제품이면 만족하실 겁니다. 모니터 화면 사이즈만 잘 선택해서 쓰세요. 세 제품이 각 15인치, 16인치, 17인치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서 자주 들고 다닐 건지 아니면 집에서만 쓸 건지 사무실에서만 쓸 건지 등의 목적을 생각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고정된 자리에서 작업을 많이 한다면 17인치가 더 유리하겠죠. 윈도우 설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윈도우 설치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좀 버벅인다 싶으면 메모리를 추가해주세요. 기본 8기가가 탑재되어서 출시되니깐요. 램을 16기가 정도로만 올려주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굳이 자신의 사용 환경에서 문제없다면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도 없죠. 저장 용량도 256기가가 부족하다 싶으시면 추가로 장착하거나 제품에 따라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쪼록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미약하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